어, 이 정도 스펙이면은 동급 경쟁사 제품은 거의 삼백팔십만 원 그냥 꽂기만 하면 두 개가 동시에 병렬로 연결돼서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출력으로 계산하면 천오백 와트 대 구백육십 와트 차이입니다. 경쟁업체가 아예 따라올 수 없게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 부에 이어서 다시 이 부가 시작됩니다. 갑자기 영상 틀었는데 웬 이 부? 일 부는 간략한 제품 소개 및 외형 설명을 하고요. 이 부는 각 모델별 특징이나 세부적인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인 내용은 잘 모르겠고 난 이천이십삼 년형 엑스라이더가 뭐가 좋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 클릭하셔서 일 부로 들어가셔서 간단하게 설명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엑스 이백, 엑스 이백 에스, 엑스 이백 티 모두 동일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천 와트 제품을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오백 와트 제품에 대한 특징도 한번 끼워 넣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터리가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로 용량이 늘어났습니다. 배터리야 뭐 엘지 이일칠공공 정품 셀을 사용하니까 뭐 국내에서 또 인증을 받은 제품이니까 품질은 말할 것도 없고요. 배터리 용량까지 이십 암페어를 올려버렸다면, 어, 이 정도 스펙이면은 동급 경쟁사 제품은 거의 삼백팔십만 원. 아, 이렇게 되면 진짜 이천이십삼 년은 엑스라이더가 이 팻바이크 시장을 다 잡아 먹어버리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메인 컨트롤러가 변경이 되면서 이 스로틀을 돌렸을 때 슬로우 스타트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형 제품은 스로틀이 초반에 너무 민감해서 좀 강하게 출발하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형 제품은 최고급 컨트롤러로 변경을 하면서 같은 스로틀 레버를 썼는데도 출발할 때 급출발이 없는 슬로우 스타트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된 것입니다. 아, 그리고 주행하면서 스로틀을 돌릴 때 동력 전달이 약간씩 delay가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자, 신형으로 컨트롤러가 바뀌면서 주행 중에 스로틀을 돌렸을 때 바로바로 동력이 전달되도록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자, 세 번째로 디비에스엠을 기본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자, 배터리를 하나 더 추가하는 경우에 예전 모델은 선택적으로 일 번 또는 이 번 배터리를 하나씩 연결했어야만 됐죠. 하지만 이번에 출시되는 엑스라이더 엑스 이백 시리즈 전 모델 다 배터리를 동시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dual battery system module이라는 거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제 기본 이십 암페어 배터리에다가 추가로 이제 새로 구입한 배터리를 그냥 꽂기만 하면 두 개가 동시에 병렬로 연결돼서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배터리 두 개 연결해서 장거리 주행도 가능하고요. 자주 충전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어지겠죠. 이 신형 엑스라이더의 디비에스엠을 기본으로 선택한 것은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무기를 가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로 배터리 확장성이 극대화됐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안장 앞부분에 있는 오일통 형태의 배터리를 추가로 구입하시면 방금 설명드린 디비에스엠과 연결돼서 배터리를 병렬로 동시에 연결할 수 있고요. 장거리를 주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 삼각 프레임 가방은 전 모델의 옵션으로 추가 장착이 가능하고요. 간단한 짐을 실을 수 있는 보조 가방 역할도 하면서 신형 엑스라이더 디자인을 한층 높일 수 있는 액세서리로 이번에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육십 볼트의 이천 와트 제품이 이 괴물 같은 녀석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자, 모델명은 엑스 이백 티, 터보의 T고요. 이 팻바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리고 점점 고출력을 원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국내에 이천 와트 제품은 거의 없죠. 아마 한 군데선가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엑스 이백 터보는 육십 볼트 이십오 암페어 용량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삼십육 볼트로 환산하는 경우에 배터리 용량이 사십이 암페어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뭐, 어, 이거 엑스 이백 에스가 이십 암페어인데 이십오 암페어 하면은 오 암페어밖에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혹시 없으시죠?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출력으로 계산하면 천오백 와트 대 구백육십 와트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단순히 그냥 배터리 암페어만 보실 게 아니라 이 볼테이지까지 같이 확인하셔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엑스 이백 터보는 최대 삼천 와트까지 출력이 나오고요. 이걸 내연기관으로 비교하자 그러면 백 씨씨급 되는 출력과 속도가 나오는 제품입니다. 최고 속도가 무려 칠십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나오고요. 출발 후에 최고 속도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속도감이 엄청난 제품입니다. 자, 진짜 엑스 이백 터보는 디자인과 성능으로 봐서는 정말 국내 최정상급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 아직 말씀 안 드렸죠. 엑스 이백 오백 와트 모델은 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엑스 백 삼백오십 와트 모델이 이백십구만 원인 거에 비하면 오십만 원 정도가 올라갔죠. 하지만 디비에스엠 장치가 추가되고 기본 배터리가 이십 암페어로 늘어났기 때문에 가격이 크게 올라간 건 아니라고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엑스 이백 에스 천 와트 모델은 기존 엑스 백 에스 모델에 비해서 오십만 원 정도가 올라간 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엑스 이백 티 모델은 사백삼십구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후륜 뭐 풀 쇼크 서스펜션이라든가 뭐 바팡 모터라든가 디비에스엠 기본 채택, 그리고 배터리 이십 암페어로 추가, 컨트롤러 변경, 마그네슘 휠, 뭐 모든 것들이 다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이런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백오십구만 원, 이백구십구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설정한 것은 팻바이크 시장에서 경쟁업체가 아예 따라올 수 없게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이 정도 설명이면 이천이십삼 년형 엑스라이더를 거의 완벽하게 설명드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존 엑스백 시리즈보다는 모든 부품과 품질이 그리고 성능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프레임부터 타이어까지 모든 것을 메이저 업그레이드가 아닌 완전히 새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엑스라이더가 지금까지 한국에서 보여주었던 서비스와 제품 품질 그리고 그만큼의 브랜드 가치를 본다면 다른 제품을 선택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신형 엑스라이더에 대한 제품 설명은 다 마치겠고요. 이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자, 물론 이 영상에서 거의 대부분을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좀 궁금한 부분이 남아있다 그러면 에코바이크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스라이더 광진점 에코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